안녕하세요. 왕첸의 드라마 유행대사 시간입니다. 王谦的连续剧台词时间，方圆被辞后找工作到处碰壁，回到家后想利用自己的人脉，在微信群里发红包的方式来增加自己找工作的几率。可是八百元红包被别人抢完，却没有人伸出援助之手，让他真正明白了什么叫人脉。人脉不是你认识多少人，而是多少人认识你。 자, 제가 이거 보면서 이제 살짝 해석해드리고 잠시 후에 또 다시 해석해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할 수 있습니다. 方圆被辞后，方圆 이름이잖아요. 被 어떻게 되다 누구한테 사직당하다. 找工作 뭐뭐 찾다 일자리를 찾다 到处碰壁 많은 벽을 부딪혔어요. 그러니까 많은 실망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回到家后 어쨌을까요? 想利用自己的人脉 자기 아는 인맥을 통하여서 위챗에 돈을 뿌린 겁니다. 엄청난 많은 돈을 뿌렸어요. 십만 원에 한국 돈 십만 원에 넘어서 뿌렸는데 누구나 이 사람한테 도움의 손길을 주지 않은 겁니다. 그래서 유명한 대사가 나옵니다. 人脉, 인맥. 人脉不是你认识多少人，人脉는 뭐다, 뭐다, 是 뭐다. 네가 사람을 많이 아는 게 아니라 人脉是多少人认识你, 얼마 많은 사람이 너를 아는가다. 와, 중요하네요. 요 말을 기억하십시오. 저와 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人脉不是你认识多少人，人脉不是你 아니다. 认识多少人，人脉是多少人认识你，人脉是多少人认识你， 많은 사람들이 너를 아는 거다 입니다. 또 다음 단락 보겠습니다. 이제 잠시 후에 왕첸이 또 다시 상세하게 설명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다른 대목이에요. 끝까지 봐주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빠르게 배울 수 있습니다. 方圆一边找工作，一边做家庭主妇。
一边找工作 한편으로는 직장을 구하고 한편으로는 一边做家庭主妇 가정주부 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. 终于体会到了人到中年 사람이 중반에 가면은 인생 중반에 가면은 上也上不去下也下不来 올라갈 수도 없고 내려갈 수 없다는 것을 느꼈다는 이런 대사입니다. 들어봐 주세요. 体力上不去，体力上不去 이런 체력은 올라가지 못하지만 面子下不来，体力上不去 아, 체력은 올라가지 못하지만 面子下不来 아, 이 안면이 간지럽네. 下不来 내려못 놓겠다. 자존심이 상하다. 다시 한번 해봅니다. 体力上不去 뭐가 올라 못 간다? 体力 체력. 面子下不来 체력이 못 올라가고 面子下不来 얼굴이 잠깐 간지러운 것을 내려놓기 힘드네. 饭量上不去，饭量上不去 무슨 말일까요? 밥은 많이 먹는데 脂肪下不来 지방 어, 배 뚱뚱하게 내려가네. 饭量上不去，脂肪下不来. 지금까지 드라마 대사 하면서 이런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. 이런 말만 기억하면은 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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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워. 理想上不去，血压下不来. 理想 꿈은 올라안가도 血压下不来. 고혈압, 혈압이 내려안 간다. 오, 理想上不去，血压下不来。最后楼梯是上不去，最后 마지막에는 楼梯是上不去，上床就下不来. 침대에 올라가면 내려오기 싫어. 그냥 편안하게 앉아있고 싶어. 楼梯 층계 上不去，上床 침대에서 올라가면 下不来. 이런 것이었습니다. 한번 따라 더 읽어보겠습니다. 方圆一边找工作一边当家庭主妇，终于体会到人到中年上不去下不来，体力上不去，面子下不来，饭量上不去，脂肪下不来，理想上不去，血压下不来，最后楼梯上不去，上了床你就不下来了。说的真是有道理呀。 조금 이따가 왕첸이 더 상세하게 설명합니다. 따라와 주세요. 오늘은 계속하여서 작은 행복이라는 중드, 중국 드라마 대사를 보겠습니다. 方圆 여기 이름이죠. 被辞后找工作到处碰壁。 그러니까 方圆被辞后找工作到处碰壁. 이 사람은 잘리온 다음에 사초로 직업 구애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모든 실패를 했단 말입니다. 到处碰壁.
어디 가서나 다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被란 말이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被 被는 무엇 무엇에 의하여 被辞后 그러니까 직업이 잘린 다음에 我被被他被我抓了个现行他被我抓了个现行 그가 가만히 음식을 혼자 먹으려 하다가 나한테 들켰단 말입니다. 가만히 음식을 혼자 먹으려다가 나한테 들킨 얘기를 이렇게 얘기해요. 他被我抓了 붙잡았다. 被 누구한테 나한테 他被我抓了个现行 딱 이렇게 일하는 것을 现行. 그래서 方圆被辞后找工作到处碰壁到处 중국어는 그냥 그대로 얘기하면 돼요. 그대로. 方圆被辞后 어쩐 다음에 被辞后 잘린 다음에 后找工作到处碰壁。回到家后 여기서 또 재밌으죠? 回到家后 생각해보세요. 回到家后 여기는 被辞后回到家后 이렇게 한어가 재밌어요. 앞뒤가 이렇게 살짝 살짝 맞물린 이런 대사를 많이 하다 보면은 한어는 중국어는 너무 쉬워집니다. 그거 하나하나 깨알같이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. 뒤를 볼 시간이 없어. 왜? 마음이 조급하고 김 빠지니까. 그래서 전체를 보는 훈련을 하면은 재밌잖아요. 그래서 方圆被辞后找工作到处碰壁，回到家后 집에 온 다음에 想利用自己的人脉想 하고 싶다 利用 이용해서 自己的人脉 자신의 인맥을 그래서 어디에서 在 라고 나오죠. 在在微信朋友圈发红包的方式在 어디서 微信 위챗 모멘트에서 发红包的方式 어떤 방식인가? 发红包的方式发红包 그냥 보너스를 뿌리는 방식으로 했다. 来 어떻게 하려고? 来 목적 뭐인가? 来 뭐 위해서? 来增加找工作的几率来 목적은 增加 가하고 싶다, 부과하고 싶다. 找工作的找 찾다, 工作 직업 그래서 找工作的几率 지 확률 률 률이잖아요. 几率 그래서 확률을 높이려고 했다. 可是 이런 말을 영어로 말하면 actually 사실상 可是八百红包被众人抢完八百红包八百红包팔백.
元 팔백 위안 보너스를 被 여기 또 被 나오잖아요. 누구한테? 众人众 많다. 많은 사람한테 抢完 다 털렸다. 抢完 털린 다음에 그러니까 요건 비유겠죠. 털린다는 말이가 却 but 没有人伸出援助之手。却 그러나 또 却가 나옵니다. 이렇게 却没有人 누구도 伸出 손을 이렇게 내미, 내미는 거 伸出援助之手。援助之手라는 게 도움의 손길. 援助 도와주다 도움의 손길 援助之手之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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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手 하니까 援助之手。却没有人伸出援助之手。让他让은 영어의 let 뭐뭐뭐로 하다. Let me think about it가 나로 생각하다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도 让 하니까 뭐뭐 让他真正让他 그로 하여금 真正 진정 요것도 뭘까요? 중국말이 영향받은 한국말이잖아요. 진정으로 他真正明白了明白 어 알다 什么 무엇이 才叫什么才 뭐로 뭐로 부른다. 什么才叫人脉 무엇이라고 불리우는 이런 才 무엇이라고 부른다. 人脉 인맥이라고 부르는 것을 진정으로 알았다. 人脉 인맥은 不是 아니다. 你认识多少人认识 인식 알다. 이거 재밌죠? 不是你认识多少人多少人 저번에 배웠던 거잖아. 多少 인맥은 네가 얼마 많은 사람을 아는 게 아니라 人脉是多少人认识你 얼마 많은 사람이 너를 아는가다. 와, 명대사입니다. 재밌죠? 인맥은 내가 얼마 많은 사람, 대단한 사람을 아는 건 아니라 많은 사람이 나를 알아보는 거다 하고 이 사람이 이렇게 종합했습니다. 계속 보겠습니다. 方圆 명사죠. 方圆一边找工作一边当家庭主妇. 그러니까 一边一边 이런 용법입니다. 한편으로 뭐하고 한편으로 뭐한다. 一边找工作一边当家庭主妇. 当이란 건 뭐 무엇으로 하다, 뭐 무엇으로 되다. 找는 찾다잖아요. 그래서 方圆一边找工作一边当家庭主妇.家庭主妇는 집에서 채소하는 부인데 이 부는 가정주부, 부, 이 부가 아니라 부, 남자란 부라고 설명해 줬습니다. 그래서 약간 존엄을 높여준 거라고 봅니다. 이 드라마 대사 치는 사람이가. 终于体会到人到中年，终于 결국에는 终于体会到.
깨달았다, 体会到人到中年. 여기서 人到体会到는 뭐뭐뭐 깨달았다 到잖아요. 그 人到는 사람이 어디로 가면은 体会到 나는 뭐뭐 깨달았다는데 到 깨달았다라고 말하는데 人到는 사람이 어디로 도달하면은 사람이 어디로 도달하면 중년에 도달하면은 上不去下不来上不去 못 올라간다, 下不来 내려못온다는 것을 완전히 깨달았습니다. 그러니까 딱 걸린 거죠. 体力上不去体力上不去는 체력은 못 올라간다. 面子下不来. 근데 체력 올라가는데 와, 이 안면이 한어에 중국어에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. 能屈能伸 어디 가서나 자기를 놨다 드러났다 할 수 있는 마음의 태도를 가지면은 못해낼 일이 없다고 얘기하는 말이 있는데요. 能屈能伸인데 여기서는 面子下不来 재미있게 이렇게 엮다 보니까 엮어가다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자, 体力上不去 체력 올라 못 가는데 面子下不来 이런 안면은 아, 뭐 힘드네, 낯간지럽다 그런 뜻도 되겠죠. 참 중요하네요. 면목을 내려놓기 힘들다. 饭量上不去饭量上不去脂肪下不来 그렇잖아요. 아저씨가 됐으니까 饭量上不去 밥은 더 많이 못 먹고 지방은 내려놓는다. 理想上不去 이상은 아, 더 크게 안 돼. 더 큰 꿈은 없어. 血压下不来. 근데 혈압은 내려앉는구나. 最后 결국에는 是 뭐다? 楼梯上不去.楼梯는 계단을 올라 못 가고 上了床你就下不来了. 와, 침대에 딱 올라가니까 뭐 스마트폰만 딱 놀다 보니까 내려 안 오겠죠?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说的 말하기에 说的说的 말하기에 真是有道理 말하기에 정말 도리구나. 说的 말하기에 说的真是有道理 말하기에 정말 도리구나. 이렇게 외우다 보면은 이런 的도 많이 외우게 됩니다. 사용법을. 的가 모두 세 가지가 있는데요. 的, 的, 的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的입니다. 그러니까 적어줄게요. 요런 的가 있고 요런 的가 있고 그리고 요런 的가 있습니다. 요 的 더 잘 보이게 적어줄게요. 여기서 的 이런 的잖아요. 더 크게 적으면은 的.
그래서 요 뜻은 뭐냐면은 我的书 나의 책 이런 뜻입니다. 이런 摆제라고 하거든요. 여기서 보면 이런 거 이렇게 摆라고 하는데 우리가 말할 때는 摆手的라고 합니다. 그렇게 이런 세 가지 떠 있는데 그 중에 한 더를 우리가 배웠습니다. 그래서 말인데요. 입에 익히게 되면은 이런 것도 문법이 문법이 아니 돼 보입니다. 왕첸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